안녕하세요. 기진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둥근붓 서체로 단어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둥근붓 서체 피디에프 자료는 제가 설명란에 다운받을 수 있는 주소를 올려놓을게요. 복사를 하셔서 같이 연습을 해보세요. 이 서체는 자음이 가장 크기가 크고 모음, 받침의 순서대로 이렇게 크기가 정해지는데요. 한자 단어를 쓸 때는 이 규칙대로 써주시면 되는데 두 자 이상의 단어를 쓸 때는 이렇게 단어 사이에 간격을 붙여주셔야 돼요. 단어 쓰기를 하시기 전에 둥근붓 서체 기본 규칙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고 이 영상을 보시고 같이 연습해 주세요. 그러면 붓펜으로 단어를 하나씩 써볼게요. 봄이라는 단어를 먼저 써볼 건데 이렇게 자음을 크게 써주시고요. 자음보다 모음을 작게 써주시고 마지막 받침은 가장 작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두 글자 단어인 가족을 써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음을 아주 크게 써주시고요. 이렇게 받침을 작게 써주세요. 그리고 이응자를 쓰실 때 한 번에 돌리기가 자신이 없으시면 왼쪽, 오른쪽 반바퀴씩 나눠서 쓰셔도 돼요. 용기라는 단어도 이렇게 서로 붙여서 한 단어로 써주세요. 흔히 우리가 쓰는 이렇게 부드럽게 쓰는 캘리그라피 같은 경우에는 이응을 좀 작게 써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둥근붓 서체에서는 이응을 동그랗고 크게 써서 귀여운 느낌을 내줍니다. 히읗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직선 아래에 이응자를 붙여줄 때 이응을 좀 이렇게 동그랗고 크게 붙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위쪽이 좀 무겁고 아래쪽을 작게 써주니까 가볍게 돼서 사실 무게중심이 잘 맞아 보이지는 않는데 이렇게 써주면 글자를 좀 귀엽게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어 같은 것도 이렇게 뭐 친구들 이름이나 가족들 이름 이렇게 따뜻한 단어 같은 거에 잘 어울리는 서체예요. 이렇게 밭 밑에 리을 받침이 들어갈 때는 위쪽으로 조금 더 올려서 리을 받침을 쓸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감사라는 단어도 써봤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피디에프를 따라서 한번 써보시고요. 아무것도 없는 연습장에 한번 다시 한번 이 규칙에 맞게 연습을 해보시면 확실하게 둥근붓 서체를 여러분들 걸로 만들 수 있어요. 굵기 조절이랑 강약 조절 이런 거 잘 해주시고 이 규칙에만 맞게 써주시면 누구나 다 쉽게 연습만 하시면 쓰실 수 있는 서체니까 연습 많이 해서 귀여운 글씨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사랑해 써주었고요. 봄바람 한번 써볼게요. 앞에서 봄 하나만 쓸 때는 이렇게 간격에 상관없이 규칙에만 맞게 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세 글자 단어에서는 이렇게 간격 좁혀서 써주세요. 이번에는 세 글자와 네 글자 단어를 좀 더 적어보겠습니다. 둥근붓 서체도 마찬가지고 피오피 예쁜 글씨도 마찬가지고요. 캘리그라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긴 문장을 쓰시려고 하시면 네, 구도 잡기도 어렵고 네, 감이 좀 잘 안 오거든요. 이렇게 한 글자 단어부터 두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이런 식으로 한자 한자 한자씩 늘려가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빨리 예쁜 글씨를 쓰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단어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이 단어끼리 이렇게 묶어가지고 쓰시면 또 짧은 글귀가 되고요. 짧은 글귀끼리 묶어서 쓰시면 긴 문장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앞에서 연습했던 햇살이랑 지금 쓰는 좋은 날을 합쳐주면 햇살 좋은 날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합을 해서 이제 써보시면 됩니다. 기다림이라는 단어도 써봤고요.
소풍길. 이번에는 행복이라는 단어에 해자만 붙여주면 행복해, 이렇게 짧게 네, 또 세자 글귀가 완성이 되죠. 소풍길 행복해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이번에는 해바라기 써볼게요. 해바라기나 피노키오 같은 단어는 이제 받침이 없기 때문에 자음을 좀 더 크게 써서 이제 그 공간을 이렇게 다 채워주세요. 좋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히읗 받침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읒을 조금 가로로 길게 쓰고 세로는 좀 짧게 써서 받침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어린 왕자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어린 왕자 같은 단어가 이 서체에 아주 잘 어울리는 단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둥근붓 서체로 오늘 두 자, 세 자, 네 자 단어까지 한번 써보았습니다. 예쁘다 쓰실 때 이렇게 쌍비읍 나오잖아요. 그러면 비읍 하나의 자리에 비읍 두 개를 써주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간격을 생각하셔가지고 비읍을 좁혀서 써주세요. 그리고 받침이 있는 단어와 없는 단어의 자음의 크기 이런 것들 주의해 주시고요. 받침이 없는 단어는 자음을 좀 더 길고 크게 써주시고 받침이 있는 단어는 받침이 들어갈 공간을 조금 만들어서 단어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제가 앞에서 올려놓은 둥근붓 서체 규칙 영상과 이번 단어쓰기 영상까지 여러분들이 연습해 주시면 어느 정도 이 서체의 느낌을 충분히 익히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